따란. 택시 타고 벌써 도착했는데요. 근데 사실 모임 장소가 어디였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서 지금 친구한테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들어주세요, 선생님. 코난이요?
우와.
어, 나 이거 들고 있는 거 사진 찍고 싶어.
아닌가?
수사? 사실 납반사야.
약간 달라요.
뭐, 뭐라?
뜻박에. 야, 개인 포즈 끝. 들고 있어주라. 나 찍어줘. 이쁜데?
잠깐만, 잠깐만. 네, 포즈할게요. 하나 더 올라오세요. 그대로. 됐습니다. 다음.
<laughs>
주민했냐고. 자, 닦아드리겠습니다.
우리 개인컷 끝났다.
끝났어요.
우리는 조포즈 안 하나요?
저희 조포즈 일단 친구들 조폭?
조폭? <laughs>
우리는 조폭이다. 어떻게든 이걸 자랑하겠다는 의지.
오! 자, 자.
괜찮아요? 하나만. 진짜. 어?
같이 가요, 임금씨. 조별 사진 찍기 싫다.
그러게. 애들 여기서 찍으려고 하나 보다.
야, 진짜 여기서 엎드려야 돼?
나 폰 어딨지?
이쁘겠다.
금난이를 찍으면서 내 폰을 가지러 갔다 그랬어.
서린, 내 폰 있니? 아, 나 폰 안, 아, 고마워. <laughs> 너도 브이로그에 나올래?
아니.
아니야. 우리의 목소리가 등장하는 거야.
우리 목소리 나오는 거야?
원래 나오지 않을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다 통집되는 거야. 통편집. 땡, 땡, 땡.
그렇겠지?
여고의 흔한 풍경이에요, 사람들아. 이쁘죠?
수고한 유나한테.
안녕.
야, 끝났다.
나와도 돼?
어.
괜찮아?
어.
그럼 한 번만 더. 짠.
아, 뭐야.
영상 찍어준 이쁜 친구.
수고했어요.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여워.
나도 나도 나 어떻게 한다면 이렇게.
힙한 친구.
세상 텐션 아님.
미쳤다.
야, 얘네
를 위하면 넣을 수
미쳤어.
계단이야.
있어.
그니까.
도미노 피자. <laughs> 야, 광대 봐, 어떡하냐?
이쁘다.
박지원 이쁘대.
정민아, 광대가.
왜 그래, 정민이한테.
왜 정민이한테 그래? 정민이 이뻐.
맞아, 정민이 이뻐.
아이?
응.
깐지나는 친구.
잠깐만, 앞머리.
뒤에 친구 뭐죠?
뭐지?
이게 뭐야?
에.
어떡해?
구독, 좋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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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에.
그만 씨, 집 가고 뭐 할 거예요?
쟤 뭐야?
나 잘 건데.
난 영화 보러 가는데,
우리 집 갈 시간이 있었어? 미쳤나봐. 무슨 일이야 대체 너?
야, 네 머리만 시강이야, 지금. <laughs> 지금 여기가 어디죠? 임금씨?
내 마음속이요.
해돋이공원! 무슨 너의 마음속입니까?
야, 우리 민들레 나랑 한번 찍을래?
별빛이 내린다.
야, 로망 일도 없는데?
안 잡힘. 일도 안 잡혔어.
아, 존나. 촛불 끄는 거.
무슨 호로록이야?
그래서 촛불 이렇게 보잖아.
음. 그럼 나는?
동네 근처에 있는 커피베이에 왔어요.
난, 나 이렇게 찍어줘. 됐지? 켰어?
어, 거미 있어, 여기.
응. <laughs> 비둘기 인간. 비둘기 인간. 비둘기 인간.
잠깐만, 얘들아, 우리 이제 곧 종치지 않아?
가래떡이 먹고 싶어서 가래떡 시켰어요. 하? 가래떡. <laughs> 아니, 가래떡 나왔어요. 짱 맛있겠다.
야, 근데 이거 되게 우울해 보이지, 노래? 학교 가는 게 되게 우울해서 이 노래 한 것 같아.
학교. 충전기가 없어가지고 잠깐 다이소에 가기로 했습니다. 역광 봐.
짠! 아까 충전하는데 선이 너무 짧아서 불편해서 그냥 연장선을 사버렸어요. 최대 이 미터. 음. 원래 오핀 충전기 되게 긴 거 천 원짜리 있었는데 그게 지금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장선을 사긴 했는데 잘 되겠죠? 괜찮을 거예요. 연장선이야 뭐. 아, 그렇다면 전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모습이 많이 초췌해가지고 그러면 저는 이만 갈게요.